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여기서 아모스가 지칭하는 대상은 북이스라엘의 권력자들과 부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맹수가 먹이를 발견하고 달려들듯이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달려들어 물어뜯고 삼켰습니다. 실로 그들은 저항할 아무런 힘도 가지지 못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달려들어 학대와 탈취 등의 악행을 통하여 떡 먹듯이 그들을 삼켰습니다. 그들은 은으로 힘없는 자들을 사고 가난한 자들의 약점을 이용하여 겨우 신발 한 켤레 값으로 가난한 자들을 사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행위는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의 동물의 세계의 원리를 따른 것으로서 지극히 비인간적인 처사였고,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주요한 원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강한 자나 부한 자가 가난한 자를 억압하는 것을 큰 악행으로 규정합니다. 심지어 성경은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자를 멸시하는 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한 자들과 관련한 성경의 이러한 말씀들을 통하여 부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의 관계에 대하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 절 말씀과 같이 세상에는 빈부가 섞여 삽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세상에 빈부가 섞여 살게 하셨을까요? 인간을 차별하지 않고 외모로 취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럴 것이라고 도무지 생각할 수조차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심에 있어 부한 자와 가난한 자로 지으신 것은 부한 자들로 가난한 자들을 지배하며 착취하는 등 악행의 대상으로 삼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로는 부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돌보심과 공급하시는 은혜를 체험하며 부한 자들로는 가난한 자들에게 선을 베풀 수 있는 기회, 곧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실천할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말하자면 부한 자와 가난한 자가 섞여 살게 된 것은 서로에게 유익을 끼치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압제와 착취의 대상으로 여기는 것은 무자비한 일, 탐욕스러운 일로 정죄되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며 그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악행이 아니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물론 부가 그 자체로 선이 아니듯 가난도 그 자체로 덕은 아닙니다. 그러나 가난은 부한 자들에게 선을 행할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부한 자들은 가난한 자들을 압제와 착취 그리고 멸시의 대상이 아닌 섬김과 존중의 대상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사는 자는 분명 서로에게 유익을 끼치며 서로를 배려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 성경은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가난한 자들이 계속 존재할 뿐 아니라 많다는 것은 부한 자들에게 선을 행할 기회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한 사람들은 이 기회를 놓거나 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행한 것을 당신 자신에게 행한 것으로 여기시며 그러한 기회를 잘 사용하는 자들에게 이 땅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풍성한 상급과 보화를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스바냐 삼 장 십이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아멘.